그래서 뭘 먹을 거냐면 ive가 어제 맞춘 ive도 많았어요. 바로바로 짠! 샐러드, 오 샐러드 피했다. <laughs> 그리고 저는 이 소스가 없는 샐러드는 샐러드 취급을 안 하기 때문에 풀어 먹겠습니다. 이 샐러드는 바질 치킨 샐러드예요. 바질 치킨 맛있어 보이죠? 제가 원래 옛날에 바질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. 근데 먹다 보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 샐러드는 안 나오지만 제 얼굴은 잘 나오니까 일단 이 각도로 하겠습니다. 이것도 있어. 얘는 무? 무인 것 같아요. 무. 지금 보시면 무가 엄청 많거든요. 아보카도도 있고 콩도 있고 단호박도 있고 밥도 있고 고구마도 있다. 고구마는 줘. 약간 고구마랑 단호박 이런 건 좀 빼둘게요. 섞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하니까. 일로와. 브로콜리 있어. 나 브로콜리 별로 안 좋아하는데. <laughs> 옛날에 그 멤버들이랑 뭐였더라? 그 음식 나눠 먹기 할 때 브로콜리 진짜 거의 다 안 좋아해서 막 억지로 먹었던 기억이 너무 아직도 생생해요. 이제 나머지 것들 살짝 섞어가지고 먹을게요. 브로콜리는 무슨 맛으로 먹을까? 브로콜리 약간 쓰지 않아요? 손이 안 보여. 어떡해. 이러고 할까? <laughs> 식탁이 낮아서 손이 안 보이나 보다. 우와, 난 야채 싫어하는데. 야채 싫어하는 사람 생각보다 많아요. 근데 야채는 커가면서 좀 많이 먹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은데.
왜냐면 저도 싫어하는 야채 진짜 많거든요. 아보카도도 별로 안 좋아했어. 아보카도 약간 무맛에 왜 좋아하지? 약간 이런 생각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샐러드나 이런 데 아보카도 없으면 진짜 좀 그래요. 아보카도가 뭔가 고소하다 해야 되나? 진짜 맛있거든요. 섞기 힘들 것 같아. 맞아요. 그래서 내려놓고 섞겠습니다. <laughs> 대충 섞었으니까 이제 먹을게요. 짠! 이거 바질치킨이에요, 바질치킨. 완전 잘 익었다. 맛있어요. 이거 책상이에요? 책상이 생겼어요, 여러분. 근데 보이려나? 안 보이는데? 어떡하지? 책상이 한 여기까지 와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그냥 먹을 때 이렇게 들고 먹을게요. 좋죠. 고기도 먹어야지. 먹었어요. 첫 입에 바로 그냥 먹었습니다. 바질치킨. 근데 바질 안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? 궁금해. 왜냐면 제가 어떤 바질 떡볶이를 진짜 좋아하는데 사람들한테 그거 진짜 맛있다 하니까 놀라시더라고요. 바질 떡볶이? 초록색이야? 이러시면서. 그럼 전 앞에 계신 언니가 음료 가져다 주신다 해서 전 제로 콜라 그럼 가져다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로 콜라. 브로콜리 난 안 좋아해. 브로콜리 달라고요? 아싸. 대신 먹어줘요. 여기 있어, 브로콜리. 다이브가 저 대신 먹어준 거임. 파브? 파브 잘 지내냐고요? 당연히 잘 지내죠. 생각해보니까 파브, 나 지금 마음이 아파서 못 먹겠어. 사실 먹을 수 있는데 파브 생각하느라 마음이 아파. 아, 나 지금 포크로 너무 찌른 것 같아. 그러네. 파브랑 동족인데 어떻게 내가 널 먹겠어. 마음이 아프다. 파브의 친구니까 먹으면 안 돼, 브로콜리.
바질 떡볶이 처음 들어봐요? 진짜 맛있는데. 딱 보기에는 맛없을 것 같죠? 이름만 들으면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저도 원래 로제 이런 거 좋아하고 매운 거 좋아하고 하는데 바질 떡볶이 신세계예요, 여러분. 이거는 바질 치킨. 버섯. 밥을 안 먹었네. 무가 있으니까 물을 먹을게요. 샐러드가 아니라 그냥 건강한 밥 먹는 느낌이에요. 근데 제가 거울 볼 때마다 생각하는 게 단발을 하고 나서 이제 머리를 말리면 세팅을 안 한 상태에 머리를 내잖아요. 근데 지금처럼 좀 머리가 약간 이렇게 휘어있다 해야 되나? 머리가 한쪽으로 이렇게 휜단 말이에요. 이쪽으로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휠까? 나는 둘 다 안쪽으로 휘거나 아니면 둘 다 바깥쪽으로 휘거나 <laughs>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휘었으면 좋겠는데 같이 그냥 이렇게 휘니까 <laughs> 왜 그렇게 휠까 하고서 언제 헤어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이제 뭐라 해야 되더라? 사람마다 뿌리가 다 한쪽으로 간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뿌리가 다 한쪽으로만 이렇게 가는구나 해서 여러분들도 약간 그러신지 좀 궁금해요. 다 나같이 이렇게 되나? 그렇겠죠?
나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자꾸 이렇게 돼. <laughs> 웃기죠? 다 그래. 다 그렇구나. 저도 그래요. 그냥 이게 좀 고민이야. 이게 좀 고민이라고. 특히 장발을, 그 뭐지? 장발일 땐 모르겠는데 단발하니까 더 이게 티나요. 뭔지 알죠? 장발일 땐 머리가 기니까 이렇게 모르겠는데 단발하니까 확 티가 나네. 다 나랑 똑같은 고충이 있군. 잘 먹는다. 너무 귀여워. 완전 쬐끔해요, 버섯이. 아까 올린 틱톡 봤어요? 그때 비하인드가 있거든요. 안 보고 왔으면 지금 빨리 보고 와요. 그 틱톡이 햄스터 맞죠? 햄스터 따라하는 틱톡이잖아요. 그래서 저희 이제 그 스텝 언니께서 그걸 보여주셨어요. 그래서 그걸 보고 이게 <laughs> 뭐지 하면서 근데 이거 어떻게 따라하는 거예요? 막 이러면서 이게 사진이 뒤에 나오는데 제가 어떻게 그거 보면서 따라하지? 막 이러면서 하다가 어떻게 편집을 해주시겠대요. 그래서 아, 네 하고서 막 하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. 하나 이제 동작하면은 바로 사진을 보여주면 바로 따라해야 되고 바로 해야 되고 바로 해야 되고 이래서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막 세 번 정도 계속 실패하고 그래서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<laughs> 막 이러다가 또 심기일전해가지고 한번 다시 막 열심히 했어요. 근데 <laughs> 마지막에 당근도 언니가 준비를 해오셔가지고 어디서 구하셨는지 갑자기 당근 꺼내가지고 너무 웃겼어. 하면서도 내가 이게 맞나? <laughs> 이러면서. 다른 챌린지보다 더 어려웠던 것 같은데? 모르겠어요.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핸드폰 있으면 이거 보고 하다가 옆에 사진을 보여주세요. 그럼 슬쩍 이렇게 보고 이렇게 다시 바꾸고 하다가 슬쩍 보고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이렇게 바꾸고. 너무 어려워요. 그래서 너무 웃겼어. 어제 찍는데. 그래서 언니 근데 이거 쓸 수 있는 거 맞겠죠? 이러면서 다행히 잘 편집해주셨더라고요. 손 크기? 응. 순간 콩이 나왔어. 음. ive는 콩 좋아해요? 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근데 먹어보니까 나쁘지 않네. 근데 콩이 엄청 많아. 일본어 부탁드려요. 제가 저희 일본에서도 이제 팬콘하고 와서 일본어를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어제 그 일본 영화를 보고 또 뭔가 일본어 너무 잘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일본어를 이제 좀 혼자서도 공부해보고 하려고 막 교재 같은 것도 찾아보고 어제 그러고 있었어요.